2일에는 한국을 일본의 화이트리스트에서 대외당하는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입국 거부를 비롯한 한국에 대한 근거 없는 비난을 해대는 베트남으로부터 또다시 뒤통수를 맞았는데요. 사태가 이렇게 되자 신남방 정책을 다시 가다듬고 이번 기회에 디지털 국가 전환을 시도하는 태국으로 생산 채널을 다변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적지 않습니다. 태국이 우리의 협력자 관계가 되어 뒤통수를 친 국가들의 뒤통수를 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페페티비 Fact Check.
2월 말 국내에서 현 사태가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을 때 베트남에서 날아온 소식은 우리를 황당하게 했습니다. 베트남이 현 사태의 자국 유입을 막고자 입국한 한국인들의 14일간 격리 조치를 전격 단행했기 때문입니다. 베트남의 무비자 입국 기간이 15일임을 감안하면 사실상 입국 금지 조치입니다. 심지어 베트남은 이후 이조차 안심이 되지 않았는지 우리 항공기를 아예 착륙도 못하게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베트남의 이 같은 조치는 다른 국가들보다 빠른 조치였습니다. 신남방정책 대표국으로 우리 정부와 기업들이 투자를 아끼지 않았던 국가였던 것을 감안하면 우리가 느끼는 당황스러움은 충분했습니다. 우리 관계당국은 베트남에 너무 과한 조치라고 항의도 했지만 베트남은 들은 척도 안 했습니다. 베트남은 자국민의 우선 정책을 시행함에 있어 자국의 경제발전에 거대한 자양분을 지급하던 삼성전자조차 걸림돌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 정부의 대아세안 정책인 신남방 정책을 두고 다변화에 대한 목소리가 계속 있었습니다. 특정 국가의 편애 현상이 가져올 부작용에 대한 우려의 시각도 있었습니다. 이런 우려는 기우로 끝나길 바랬지만 부지불식간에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는 징후가 이번 사태로 인해 나타났습니다. 중국발 충격에 중국 생산 라인이 막히면서 우리 부품 공급망에 문제가 생긴 것처럼 베트남에서도 비슷한 사태가 언제든 재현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이번 일을 반면 교사 삼아 신남방 정책을 다시 가다듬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베트남의 행동에 대해 사회주의 국가의 리스크가 고스란히 드러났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베트남 무역에 있어 다른 문제점들도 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한국의 아세안 비즈니스 센터 관계자는 2010년 이후 한 아세안 성장은 한 베트남 교역의 증가와 방향을 같이 한다면서 현재 베트남이 양측 교역에 차지하는 비중은 43%로 이를 빼면 한 아세안 간 교역 증가는 거의 없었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말했습니다. 성공적으로 평가되는 신남방 정책이 베트남 착시 효과에 빠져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세안 국가들은 산업 특성 및 산업 발전 단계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아세안 국가별 발전 정도 및 특화된 분야를 고려한 맞춤형 진출 전략을 짤 필요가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고, 그 첫 번째 주자는 태국입니다. 태국은 지난 10년간 경제 성장률이 1%에서 3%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베트남, 캄보디아 등 인근 국가들이 고성장을 하는 것과 비교할 때 초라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태국의 속살을 제대로 아는 이들은 저평가 상태라고 입을 모읍니다. 그만큼 숨은 장점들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LG전자 태국 법인은 요즘 현지 부품 조달 라인을 강화하는 방안을 고민 중입니다. 이번 사태가 느닷없이 자사 부품 공급망에 타격을 줬기 때문입니다. LG전자 태국 법인은 주요 핵심 부품 중 일부를 중국 남경 공장으로 들여왔는데 현 사태로 중국 공장이 멈춰버리면서 부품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한 고비는 넘겼지만 언제든 되풀이될 수 있는 사안이라 현지 부품 공급망을 다시 정비키로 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일부 부품의 경우 아예 태국 법인에서 개발하는 방안도 고민 중입니다. LG전자 베트남 공장도 사정은 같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베트남의 공장은 남경에서 생산되는 드럼 세탁기 물량을 일부 이전받아 생산량이 증가했지만 부품 조달이 안 돼 이중고를 겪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LG전자 측은 생산 원가를 고려해 중국에서 부품 공급을 받아왔지만 현 사태로 부품 공급망 다변화가 시급한 과제가 됐다면서 태국만 보더라도 충분히 원가 경쟁력을 가지면서 부품을 조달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돼 있어 이제라도 이를 적극 활용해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태국은 아세안에서 가장 앞서 발달된 국가입니다. 냉전 당시 인도차이나 공산화를 막은 최후의 보루로 일찌감치 서구의 투자가 집중되었습니다. 1960년대 이후 제조업에 대한 집중 투자가 이루어졌고 이후 자동차, 전자산업 등이 발달했습니다. 베트남의 관심이 집중되기 전 태국은 인도차이나 반도 중앙에 위치한 자국의 지리적 이점을 바탕으로 글로벌 공급 체인의 한 축을 이루며 생산 허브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이 추세는 지속되고 있지만 과거와 같지 않습니다. 태국의 산업 구조를 살펴보면 2018년 기준 태국은 GDP에서 서비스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59.9%로 가장 높습니다. 이어 제조업 26.7%, 농업 8.1%, 광업 2.6% 순인데 10년 전인 2008년 제조업 비중이 30.7%였던 것을 감안하면 그 비중이 다소 낮아지고 있습니다. 자국 산업 업그레이드 정책인 태국 4.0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태국이 중진국 함정을 탈출하기 위해 꺼내든 카드로 디지털, 로봇, 바이오 등 10대 미래 산업을 선정하고 외자 유치를 통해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골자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한국 정부가 태국을 방문했을 때 관련 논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태국 제조업 내 비중이 높았던 자동차, 전기전자산업군은 주로 글로벌 업체, 그것도 일본 업체들의 하청에 의한 생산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는 경제의 종속화가 가속되면서 자체 산업 개발을 더디게 만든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에 태국 내에서는 일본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길은 자체 기술 발전을 늘리는 수밖에 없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었고 그 결과물이 4차 산업 육성이라는 정책 방향으로 나온 것입니다. 이 점을 이용해서 한국 기업들은 태국이 역내에서 우위를 가지고 있는 인프라를 활용하는 방안과 함께 우리가 우위에 있는 산업군을 태국에 진출시켜 선점 효과를 누리는 것이 나은 접근법이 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LG전자 태국 법인의 행보가 첫 번째 사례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큰 걸림돌이 있습니다. 바로 태국의 터줏대감 일본의 존재입니다. 사실 태국 산업의 발전은 일본의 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본은 플라자 합의 이후 엔화 강세로 인한 제조업 비용 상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동남아의 저임금 노동력을 활용한 정책을 폈고 태국은 전초기지격이었습니다. 일본은 태국에 진출한 이후 제조업 육성 정책을 이끌다시피 했습니다. 태국이 아세안 내 자동차와 전자제품의 최다 생산 기지인 것도 이 때문입니다. 태국 거리를 다니는 차의 대부분이 일본 차인 것만 봐도 현지 일본 자동차 업계의 위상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의 태국 내 산업 영향력은 지금도 여전한데 2011년 대홍수를 계기로 일본은 자국 제품 생산과 관련한 value chain을 라오스, 캄보디아 등 태국과 국경을 접해 있는 곳으로 확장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관련 기업들은 이 같은 일본의 촘촘한 value chain에 편승하든가 뚫든지에서 이겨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시장을 개척해낸다면 위기에 놓인 일본 산업을 밀어낼 수도 있고 베트남을 대신하는 생산 라인을 구축할 수도 있습니다. 이 계획은 실현 가능한 전략입니다. 자동차 산업을 예로 들어보면 일본의 텃밭이긴 하지만 내부 속사정은 좀 다릅니다. 태국 내 자동차 시장은 춘추 전국시대라고 할 정도로 벤츠, BMW 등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까지 들어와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이 기업들이 단순 제품 판매처로 태국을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생산기지로 바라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벤츠, BMW 등은 이미 전기차 핵심 부품 공장을 태국에 세우며 일본 업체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태국에서 벌어진 사건 중에는 한국 기업들이 주목해야 할 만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미국 자동차 회사 GM이 글로벌 구조조정 차원에서 쉐보레 브랜드 판매를 중단하고 현지 라용 공장을 폐쇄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중국 창정자동차가 인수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국이 아세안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인 태국에서 발을 빼자 이 자리를 중국이 치고 들어온 것입니다. 아세안 곳곳에서 일본과 영역 확장 경쟁을 하고 있는 중국이 태국 자동차 시장에도 맞붙을 채비를 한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태국 GM의 생산라인과 공급망을 우리 기업이 인수했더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든다면서 신규 시장에 새 시설을 설립하는 것보다 기존 것을 활용하면 더 효율적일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 자동차 업계의 시장 공략 접근법이 아쉽다고 토로했습니다. 라용 공장이 끝이 아닐 것입니다. 베트남의 생산기지를 태국으로 이전하는 계획을 세우며 관심의 끈을 놓지 않는다면 반드시 좋은 기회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와 관련해 두앙짜이 아사와 친따치 태국 투자청장은 지난해 한 인터뷰에서 태국은 자동차 생산허브고 세계 50위 내 부품업체들이 다 들어와 있다면서 일본이 앞서 들어왔다고 할지라도 기회는 충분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여기서 자동차 부품업체인 한일단조의 사례는 참고할 만합니다. 2007년 중반 태국에 진출한 한일단조는 시행착오를 겪다가 2014년 흑자 전환에 성공하여 안정적인 궤도에 들어섰는데 일본 기업이 아니라 미국의 상용차 업체 다나가 주 거래선이었습니다. 글로벌 차 업체들은 태국의 관련 부품 생산기지를 오래전부터 두고 있었습니다. 실적이 호전된 한일단조 태국 법인은 현지에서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태국 투자청에 따르면 태국이 자동차 외에 비교 우위에 있는 산업군들은 식품과 석유화학 산업이 있는데 이 분야의 외국 투자도 여전히 활발합니다. 지난해 9월 프랑스 에너지그룹 토탈과 암스테르담에 기반을 둔 생화학회사 코비온이 합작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PLA 공장을 태국의 라용에 건설했습니다. PLA는 현재 식품 포장, 일회용 식기, 섬유, 석유, 가스, 전자제품, 자동차 및 3D 인쇄를 포함한 광범위한 시장에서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또 태국 최대 기업 PTT의 한 계열사는 일본 미쯔비시 케미컬과 합작해 설탕과 카사바를 원료로 하는 바이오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라용에 공장을 세웠습니다. 태국의 세계 최대 카사바 생산국입니다. 눈여겨보면 기존 자동차 제조업 외에 우리 기업들의 눈길을 끌만한 분야가 있고 이를 둘러싼 공급망 value chain도 잘 짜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이 태국 정부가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4.0 정책입니다. 각론격인 10대 정책을 살펴보면 우리가 비교 우위를 갖고 있는 분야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 중 디지털, 로봇, 바이오화학, 의료 허브 등의 분야가 대표적인데 이미 양국은 지난해 한국 정상의 태국 방문을 계기로 MOU를 추진해 관련 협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 듣겠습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태국 시장만 뺏어오면 베트남의 의존도도 낮추고 일본 기업들까지 철수시켜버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겠네요. 태국 4.0 정책을 잘 활용해서 베트남이고 일본이고 아, 한국은 좋은 나라였구나, 있을 때 잘할걸 호의를 권리로 받아들인 것을 후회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런 상황에서 힘드시겠지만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셔야 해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